이거는 해석할 여지가 없어요.
네.
히틀러의 아우슈비츠를 해석할 수 있다? 해석은 뭔 해석? 어? 그게 지금 개인의 악과 선은 뭐든지 해석할 수 있어. 그죠? 시대가 다르면 선이 악이야. 외모도 그래. 인간의 몸도 뭐 아름다움의 개념도 매 시대마다 달라.
다 틀려지네.
그죠? 그런데 이런 신의 정신을 어떤 정치인이나 어떤 권력자가 보편적 의지로 발동해서 집단적으로 그걸 활용할 때 나타나는 그 악은 해석의 여지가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좌파든 우파든 그지 동일하게 그 짓을 할 거야. 양쪽 다 뭐야? 박살나야 돼. 양쪽 다. 응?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아우슈비츠 이후의 철학은 신학은 달라져야 된다. 알았어? 아우슈비츠 이후의 예술도 달라져야 돼. 이래 된 거야. 아우슈비츠만 거야. 굴락도야. 아이고 끔찍하다. 그 여러분들이 어떤 이념을 숭상할 때 그거를 비판하지 않는다. 그럼 나 역시도 이런 근본악, 이 근본악은 해석의 여지가 없어. 근본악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나 역시. 그건 역사가 가르쳐주는 교훈이에요. 응? 철학자가 특정 정파에 들어가 있잖아. 그럼 헛소리를 할 수가 있어.
음,
알았어? 헛소리. 그 헛소리는 정말 정말 조금만 시간 지나면 금방 무너질 이데올로기. 어? 어. 여러분 생각해봐. 내가 말해볼게. 박근혜의 박사모가 동원이 됐어. 동원이 됐고 노무현의 노사모는 동행이 된 거야. 누가 얘기해봐. 자, 야, 네가 그래도 스카이를 나오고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야, 얘기해봐.
전 둘이 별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좋아, 아주 차이가 없어.
네.
그런데 철학자라는 새끼가 어느 방송에 가서 이따위 소리를 냈어. 비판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받아야죠.
개박살 나는 거예요. 똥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 수준을 우습게 보는 거야. 얼마나 똑똑한지 알아요, 국민들? 그걸 빨아대고 또 있어. 아, 다 맞는 말이구나.
박근혜는 돈 주고 다 동원한 거야? 그 팬들을?
아니죠.
그리고 노무현은 자발적으로 다 모인 그런 동행을 만들어낸 그런 그 팬덤이야? 말해봐, 니가.
둘 다 영웅주의에 기초한 그런 아이돌 팬덤이라고 볼 수 있죠.
둘 다 믹스지. 다 둘 다
팬덤은 현상이지, 그지? 철학자라면 해 나가야 돼. 팬덤 정치, 오케이. 앞으로 그 팬덤 정치는 계속될 거고 강화될 것이다. 그건 뭐야? 그건 정당성이야? 아니면 현상이야?
현상이죠.
그 현상이 나타날 때 그 현상을 그냥 옹호하기만 해야 돼?
아니죠.
거기에 나타나는 그 현상이 가져오는 부작용을 비판하는 게 철학 아니야?
비판적으로. 그렇죠.
왜 그거에서 그거를 쉴드 치고 뭐야? 지금 이쪽 진보 진영에서 나타나는 그 팬덤 문화를 옹호하는 게 철학이야? 가짜는 거지. 이데올로기지. 이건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한쪽은 동원이고 한쪽은 동행이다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 되게 파시즘이랑 똑같.
상당히 파시즘이죠.
네, 그렇죠.
그런 발언을 한다는 게 그게 말이 돼요? 음? 여러분 생각해봐라. 어? 그러니까 집단지성 자체가 그죠? 잘못 활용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게 히틀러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괴벨스를 언제나 그죠? 역사에서 언제나 이 인문학한 새끼들이 나라를 다 망쳐왔어. 어? 철학자, 문학자 이런 놈들이. 어? 왜 그런지 알아요? 히틀러 혼자 절대 내러티브를 만들 수 없어.
네, 그렇죠.
거기서 문학 박사 누가 있었는지 알아? 괴벨스가 있었어. 괴벨스가 그 전체의 내러티브를 만들어 갖고 이념을 만들고 이데올로기를 만들었어. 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프랑스와 엄청난 비굴한 조약을 맺게 돼. 그게 무슨 조약이야? 어?
그래서
그래, 1차 세계대전 이후에 히틀러가 나갔어. 내가 빚을 다 갚아주겠다.
네.
아, 여러분 봐봐.
네.
그런데 뭐 하이데거가 그 참여한 게 죄다 이런. 아니, 여러분 생각. 독일인 90% 이상이 찬성하고 있잖아. 10%는 아닌 것 같은데 말을 못하는 분위기야.
그래서 슬라보예 지젝이 우리가 하이데거를 용서해야 됩니다. 이거 자체도 코미디예요, 여러분. 여러분 봐봐. 여러분 봐봐. 오늘날 여러분들이 자유주의 시대에서 발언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나라가 죽느냐 사느냐야. 빚을 갚아주지 않으면 어야 돼? 안 되니까. 내가 갚아준다. 뭐 그게 뭐. 그 유명한 여러분 양자 물리학의 대가였던 있잖아. 어?
하이델베르.
그럼 하이젠베르그뿐만 아니라 아인슈타인은 그 히틀러 때문에 미국으로 도망가잖아. 어? 그리고 그 친구들이었던 그 사람들은 독일을 위해서 일했어요. 어? 그 역사적 발단을 생각 안 하고 그냥 나쁜 놈. 하, 이거 정말 무식한가? 어? 이걸 이쪽으로 갔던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라고. 어? 그런데 어느 한쪽은 뭐 이래 됐다. 우리는 자발, 아이고. 초등학생이 들어도 그런 짓은 안 하겠지. 응? 응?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야? 진짜 대통령보다 유튜브 대통령이 더 강력한 힘을 갖는 시대가 온다는 거야.
그렇죠.